조커님 감사해요. 정문영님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와우. 이런 게 와우죠. 진짜 크다. 어잉? 마왕님 말고도 다른 모델님들도 따로 느낌은 안 난대요. 뽑힐 때. 와우. 와우. 피지 모양만 봐도 대망님 아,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. 감동이네요. 자, 여기는 코 옆입니다. 현재 위치 코불입니다, 여러분들. 귀여워요. 각자 모양이 있다는 게. 님, 네. 제가 하는 건 아니고. 칼답. 근데 진짜 그때그때 달라요. 날씨에 따라, 생활 패턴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
와우. 와, 엄청 커. 구멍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뽕! 채널에 피지대마왕님이세요. 전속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렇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 든든하네요. 창시자, 그쵸? 맞아요. 이분 때문에 시작을 했었죠. 스팀은 저희가 뽑을 때만 하고요. 확실히 뽑는 게 눈에 보이게 빠지긴 하는 것 같아요, 솔직히. 그거 보셔도 돼요. 와우. 곤니치와. 우와! 짱짱하네요.